거기는 아는 형이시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팬이면서 처음엔 팬이었다가 그다음에 이제 알고 보니까 형이더라고요.
네. 네. 예. 자, 그 형 만나러 가겠습니다. 화면으로 보시죠.
희대의 명반을 남긴 마이클 잭슨, 비틀즈. 이들은 이미 세상을 떠난 가수지만 이들의 음악 저작권료는 1년에 수백억 원에 달한다고 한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저작권자의 알 권리가 취약해 많은 피해가 잇따르는 상황. 이러한 음악 저작권료의 정확한 보호와 실행을 위해 나선 이가 있다. 바로 듀오 4월과 5월의 멤버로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함께하는 음악 저작인협회 백순진 이사장. 1972년 4월과 5월 가수로 데뷔, 그리고 기업 CEO로 성공. 이제는 음악인들의 저작권 보호를 위해 나선 백순진 이사장의 음악과 사업 이야기. 지금 만나봅니다.
네, 오늘 쉘 위 토크에서 모신 분은요, 사단법인 함저협의 백순진 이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함저협,
예, 음악 저작인 협회.
함께하는 음악 저작인 협회.
예. 뭐 백순진 이사장님은 뭐 저희가 워낙 노래로 많이 알고 있어서요. 그래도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 봐요.
예, 저는 이제 70년도 시작을 했는데, 예, 음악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수만 회장과 둘이 듀엣을 결성을 해가지고 사월과 5월을 시작했죠.
네. 네.
예.
처음에.
수만이 형 같이 노래, 아 참, 이수만 그 회장처럼 이 노래 잘 못하는 사람을 파트너로 데리고
<laughs> 수만이 형.
예, 참 애 많이 쓰셨네요.
그 당시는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그 당시는 잘했고, <laughs> 전혀 지금 아닌 표정이신데.
예.
<laughs>
<laughs>
왜냐면 본인도 인정을 했거든요. 내가 가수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다고.
예.
<laughs> 예.
아니 근데 정말 그 두 분이 근데 뭐 정말 뭐 주옥 같은 노래를 많이 내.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런데 뭐 불과 1년도 안 돼가지고 멤버가 바뀌고, 예.
네. 예.
김태풍,
예, 김태풍이 그래서 이제 실질적인 오리지널 멤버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이 나왔던
그렇죠. 예.
이수만, 아니야 근데 이수만, 김태풍도
김정호도 사월과 5월 출신이었고,
아,
김정호 씨도
예.
그래요?
사월가월 잠깐 했죠.
네.
예.
그리고 계속 뭐 사월가월은 사실 노래를 다 만들기는 이제 백순진 이사장님이 만들 다 만들었지 않았어요, 노래를?
예.
거의 다 만들었고요. 뭐 편곡까지도 다 했고.
네. 예.
근데 그 당시에는 아까 뭐 그런 어느 세대냐 그래서 뭐 엘비스 프레슬리, 뭐
다 하고.
예.
비틀스 뭐 이렇게 했을 때 전부 뭐 팝송 아니면은 뭐 그런 쪽으로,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저만이 아니고 사월과 오월만이 아니고 뭐 우리 잘 아는 김민기 씨, 뭐 송창식 선배, 윤형주 씨 이런 분들이 우리 노래를 이제 만들어 보자.
예. 옛날에는 그랬었죠. 예. 예.
예, 우리가 왜 우리 노래를 불러야지 외국 노래만 부르느냐.
옛날 외국 노래만 다 했죠, 진짜.
네, 그땐 거의 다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게,
그러다가 포크송이 나오면서
그래서 포크송이 나온
네,
예,
거예요.
많은 변화가 일어났죠.
물갈이가 된 거죠.
그래서 대학생들이, 예, 이제 젊은이들이 우리 노래들을 부르게 되고,
예.
사실은 이제 그때는 이 대중가요라고 하면은 이미자 씨나
네,
최희준.
최희준, 그다음에
네,
예.
어른들이 이렇게 부르시는 노래들 있고 젊은이들은 다 그냥 팝송
네, 거의
그랬는데
하는데
비밥바룰라 뭐 이런 거.
그렇죠.
오 캐롤,
예.
오 캐롤 I'm 바다볼 이거.
<laughs> 아이 바닥불
한국말로 다 적어가지고, 예,
예?
한국말로 다 적죠.
적어가지고, 예.
한말로 저 Raindrops keep falling on my head 뭐 이거
Keep it on my head.
Proud Mary.
그래갖고 애들이 노래를 다 같이 부르면 다 달라요.
Proud.
예, 지가 들리는 대로 써가지고 분명히 같이 들었는데 넌 뭐라고 적은 거야? 그래서 다 다른 노래를 했었죠.
진짜 옛날을 생각하면 진짜 지금 생각하면 너무 기가 막힌 게 에델바이스를 처음 이 극장을 보고 와서 거기서 적어왔어.
예, 사운드 오브 뮤직을 보고.
근데 그걸 갖다가 에델바이 그리고 수가 뒤로 갔어요.
예.
새들바이. 그래 애들도 보고 새들도 봐라 그러고 얼마나 웃었는지 모르는데 정말 옛날에는 웃을 일이 많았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많으셨었고 저도 지금 그거 생각하면 뒤에서 식은땀이 <laughs> 흘러내리고 그러겠는데 그때는 그 외국 판도, 그러니까 LP 판도 구하기 힘들었고
예. 예. 예.
그렇죠.
가사도 구하기가 힘들 때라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다 한국말로 다 적는데 그걸 적어가지고 그걸 외에서 이 리사이틀 이런 걸 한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돼.
<laughs>
<laughs> 말도 안 되는.
아, 근데 정말 들을만 했어요.
영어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들을만 했어요 그때.
그러니까 두리뭉실 넘어가니까 되게 영어를 잘하는 것 같았는데 본인들은 부끄러웠던 거죠.
어휴. 그렇죠.
예. 근데 함저협
정말.
네, 함께하는 음악 저작인 협회.
함께하는 저작인 협회.
예.
먼저 협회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그 음악을 이렇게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제가 이렇게 중책을 맡게 됐는데요. 이제 음악 저작권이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 음악 산업 이런 게 많이 육성되고 그런
네.
네.
콘텐츠가 많이 이제 발달이 돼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자원이 없는 나라다 보니까 그런 게 많이 이제 외국에 수출이 돼야 되고 그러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 외국 곡을 이런 큰 기획사에서 많이 사가지고 오기도 하고 또 우리 노래가 외국에 나가기도 하고 근데 그 이제 뭐 최근에 그 싸이가 대히트를 아주 글로벌적인 히트를 해서 그런 거를 외국 곡을 많이 저작권료를 징수를 해와야 되는데
예, 예. 많이 가기도 하고. 예, 예. 예.
아, 외국에서.
많이 받아와야 되는데 사실 많이 누락이 됐거든요.
예, 예. 그래요?
그래요?
네.
배 아파.
우리 쪽에서 챙겨야 되는군요, 그걸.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네, 챙겨야 되죠.
어.
그러니까 비틀즈 그 Yesterday는 뭐 드라마 제작하는데 거기다 이렇게 한번 쓰잖아요.
예. 네.
예.
1억 원이래요. 한번 틀었다가 제작사에서 그 영국에서 통보가 온대요.
<laughs> 네. 네.
아니, 근데
1억 원을 내놔라 이러고.
네.
싸이 걸 못 받았으면
그래서 싸이 거는 했는데
아니요, 완전히 못 받았다는 것보다는
그래도
또
네, 네,
예.
어디선가 했을 때 우리가
네,
흘러갔다는 거죠.
다 받아갖고 와야죠.
네, 네, 그렇죠.
그걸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로 이제 외화 우리가 벌이를 많이 해야 되고
받아올 주체가 있죠.
예.
네네.
그러기 때문에 이걸 이제 정부에서 그러니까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음. 예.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개선이 되도록 단체를 하나 더 낸 겁니다.
그렇죠.
이제 거기에 여러 이제 단체가 신청을 해가지고 제가 싱어송라이터 협회 회장이었거든요.
그러면 예. 음. 아.
그러니까 저 자체도 이제 저 자신도 싱어송라이터죠.
네.
음.
그래서 그 싱어송라이터의 회원들이 모두 또 음악 저작권자들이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자연스럽게 선정이 돼가지고 예, 이제 영업을 이제 곧 뭐 몇 주 안에 시작이 되지요.
예, 예. 아. 그러면 음악 저작권 협회가 있는데 그거하고 또 다른 거네요.
네, 네. 기존 단체는
새롭게. 아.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예.
이건 이제 50년이란 세월이 쭉
예,
네, 돼
네,
예.
있고.
해왔고 요번에 이제 이게 전 세계적인 추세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독과점적인 그게 이제 풀어지면서 새로 단체가 하나 생겼죠.
예. 새롭게. 예.
또 우리 음악 산업계에서는 일대 뭐 대혁신이 일어난 거나 다름이 없어요.
어. 어. 예.
네.
저희 라디오에서 가끔 나가면 바로바로 입금 되겠네요, 이제.
바로 <laughs>
방송에 라디오에서 그러니까
<laughs> 라디오에서 틀면
네.
그 백순진 이사장님 노래를 틀면
나가는 거죠, 저작권료가.
네.
예.
돈이 들어와요.
그럼요.
그거 봐요.
네. 들어오죠.
예.
아니 가면서 봐.
노래.
노래방에서
노래방에서도 또 다 들어와요.
아, 진짜?
네.
그럼 제가 노래방에서 만약에 바다의 여인을 신청을 했다 부르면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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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들어오는데 그런 부분이 아직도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그 시스템이 완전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설명을 드린다면은 아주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노래방에 대해서는 일반인들이 어떻게 저작료를 낼까, 음악
어. 예. 예.
글쎄요.
저작료를 낼까 궁금해 많이 하셔요.
예. 예.
그거는 나름대로 룰을 정해서 규정을 정해가지고 노래방 기계에다가 이 칩을 꽂아요.
예. 예.
SD 카드를.
어.
그걸 수거해가지고 한다든가, 또 일부분은 노래방의 책에 노래방 그 곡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어.
거기에 실리는 거면 무조건 인정을 해줘가지고 한다든가.
예, 예.
그럼 노래를 이제 정한용 씨가 이렇게 부르셨다 그러면 어떻든 노래방 책에 있기 때문에 부르셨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저한테 당연히 오는 거겠죠.
아, 근데 책에 있어도
<laughs>
어.
이건 절대 부르는 적이 없는 것도 그거 왜 줘요, 그걸?
그것도 그럴 수밖에 없죠.
그거 웃긴다?
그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약간 합리적인 게
아,
음.
슈퍼마켓에 물건을 사는데 좋은 것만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쵸.
안 팔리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다양하게 있어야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걸 100으로 볼 때 그런 노래방 책에 실린 거는 30%를 인정해주고 뭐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할 일은 그런 규정을 정말 합리적으로 만들고, 예, 그래서 누구나 불만이 없게끔 작가들이 그런 걸 해야 하고, 아주 중요한 부분은
어. 예.
일반인들도 저희가 굉장히 편하게 해드리고, 정말 저작권에 대한 것을 사용할 때 굉장히 좋게 편하게 해드려야 되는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
예.
사용자들이 잘못 사용, 그 뭐 카피하고 불법으로 그걸 쓰고 이래가지고 그 수년 전에는 중학생이 자살하는 상황까지도 나왔거든요.
예, 예. <gasps> 진짜요?
예, 그 CD를 이제 무단 복사하고 이런 것 때문에 어머니한테 한번 이제 걸려서 야단을 맞고, 또 두 번째 걸리니까 도저히 말씀을 못 드리겠으니까 자살하고 이런 사건도 났듯이, 이게 보통 일반인들하고 굉장히 많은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걸 지금 모르시고 계시고 그런데 모두들 관심을 음악 저작권에 대해서 가지셔가지고, 그래서 문화산업이, 음악 문화산업이 좀 육성되게끔 그렇게 하면 좋죠.
예. 예.
지금 뭐 노래방의 얘기, 방송의 얘기, 뭐,
사실 예. 음원도 근데 사실은 불법 복제라는 게 요새 많아져서 보면 돈을 안 내고 그냥 해가지고 많이들 듣잖아요.
네, 네,
그러면 사실 음악 사업을 해치는 거죠.
네, 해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많은 이제 계몽을 통해서 없어져야 되는 것 같고, 실제 금액으로 따지면 아주 작은 금액이거든요.
예. 예.
그걸 이렇게 십시일반 모아져야 우리나라의 훌륭한 작곡가들도 나오고 또 훌륭한 싱어송라이터들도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건 꼭 정말 부탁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도 많이 이제 없어진 게 옛날처럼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는 어떻게 복제를 하려고, 나 자꾸 내가 복제, 정말 이제 이렇게 복사를 하려고 그러면 안 돼.
네. <laughs> 하셨구나.
안 와요 이게.
예.
안 하는 것까지 아는 거면 복사하실라 그런 것 같다는 거죠.
하려고 그랬지. 근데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이거 요즘에 못하게 하네.
예. 예.
어? 그래갖고 거기다가 1분만 들어보세요 이래갖고
예, 1분 듣기 있죠.
예. 그렇죠.
예.
다는 꼭 안 들려주더라.
예. 그러니까 이제 음악을 다 좋아하셔가지고 그걸 듣고 누구나 좋아하는 음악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기다리고 있어서 그런 부분으로 볼 때는 작곡가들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응원해 주셔야 되거든.
맞아요.
응원해 주신다는 게 좋은 곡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그리고 그게 세계로 팔리는 이제 그런 상태고, 그러면 옛날처럼 곡을 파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예. 예. 음. 예. 음.
요새는 작곡도 팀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뭐 그런 말씀 들으셨어요? 팀 이름이 2단 옆차기 이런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들었어요.
예, 그래서 몇 명이 팀을 짜가지고 넌 드럼 맡어, 예, 나는 편곡 맡을게, 예, 너는 전주 맡어, 이러면서 그걸 히트곡을 내는 거예요.
예. 어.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게 온라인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옛날처럼 꼭 모여야 된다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요새는 그냥 전부 온라인으로 인터넷으로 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전 세계적으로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네요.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미국에 한국계 누가 있어가지고 이게 마음이 맞으면은 미국하고 같이 작곡하는 거예요.
음. 예.
예.
어. 이제는 뭐 그냥 옆에 있지 않아도 멀리 떨어져 있어도 옆에 있는 것처럼 일이 진행이 되네요.
예? 예.
예.
아 근데 이제 함저협 얘기를 좀 하면
예.
네.
함저협 멤버들은 주로 이제 어떤 지금 센 멤버들이 그 함저협에 소속된 작곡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정부와 관계없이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든 우리가 꼭 이렇게 작가들만, 작곡가들만 있는 부분은 또 아니에요.
음. 예.
물론 작곡가가 많이 있어야죠.
네.
그리고 작곡가들이 저희 회원이 되더라도 저는 지금 그렇게 어려운 뮤지션들, 뭐 요새 우리가 얘기하는 그 홍대의 인디 뮤지션들 있다, 이런 쪽을 좀 많이 돕고 싶어요.
예. 음. 예. 예.
그리고 또 상대적으로 말씀드리셨겠지만은 이렇게 유명한 작곡가는 월 거의 1억을 받아가거든요. 저작료를.
예.
1억을 받는데 상당 부분들은 월 10,000원밖에 못 받아가시는 거예요.
예.
그 이 양극화가 너무 크니까 모든 그런 경제 구조가 그렇듯이 그렇게 그 양극화를 되도록이면 줄이고 그런 일을 해야 될 거라고 보고,
음. 예. 예.
아 지금 이제 함저협에 함께하는 멤버 중에 좀 유명한 사람은 누구? 박 선생님 말고 또 누구 다른 사람은 누가 있어요? 작곡가 중에.
아, 뭐 여러분 좋아하시는 한대수 같은 한대수 선배님, 네, 그 곡성에, 예, 또 뭐 어,
한대수 씨. 그리고 예. 박진영 씨도 들어가 있다고.
박진영 씨는 아직은 그렇고요.
예.
이제 아마 저희 어, 서태지
예.
씨가 아마 1호 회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문을 열어놓고 계시는 상태네요.
네, 네,
예.
이제 들어와야 되는 거군요.
이게 그럼 언제 하자고 결성이 된 거예요?
네. 원래 이게 작년부터 쭉 얘기가 되다가 이제 선정이 돼가지고 작업을 한 게 한 6개월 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최종 신탁 허가라는 게 남아 있어요.
네. 예. 따끈따끈하네요. 예. 예, 예.
그게 남아 있어야 이제 회원들을 와 하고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아까 어떤 사람은 1억 번다 그랬잖아요.
네,
저작권 그 전체 규모는 얼마나 돼요?
네. 그러니까 작년이 1200억이 좀 넘었어요.
예.
1200억이 좀 넘었는데 그걸 전문가들의 얘기로 말하면 2,500을 사실 해야 된대요.
예.
2,500억. 일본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지금은 누가 누락된 게 많아서 1200억밖에 안 된 거군요.
그러니까 누락된 부분이 뭐 예를 들면 노래방이 우리나라에 3만 5천 개가 있답니다.
네네.
예. 근데 그 3만 5천 개가 다 그러면 저작권료를 내야 되는 건데, 예.
예.
그런데 한 8천 군데가 누락이 돼 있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아직 다 이렇게 징수하지 못한대.
예. 정리가 안 된 거네요.
예, 네,
예. 근데 저는 저작권료는 가수는 안 받는 거죠.
네. <laughs>
가수는 없지 거기. 작곡하고 작사,
그 많은 부분들이 네, 작곡, 작사, 편곡, 예,
예.
편곡도 받아요?
예, 편곡도 받아요.
근데 가수 입장에서는
그러면 3등분이에요?
아니요, 그거는 아니에요.
아니죠.
그럼 얼마예요?
각자가.
예,
그럼 만약에 100원이 나왔다.
네.
몇 대 몇으로 나눠?
<laughs> 편곡은 12분의 1이니까 상당히 작은 부분에 예, 그 정도로 봐야 돼요.
12분의 1. 작곡은?
원래는 작곡 작사는 5대 5. 예. 그래서 그런 질문을 하셔서
그러면 12분의 1 빼고 나머지를 반씩 나눠서 갖는 거예요. 작곡자하고 작사가하고.
네. 그러니까 12등분으로 해서 5대 5로 하고 나머지는 편곡자가 가져가고 그런 편이죠.
저는요. 아니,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부르는 사람한테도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도 좀 비슷한 생각이에요. 그런데 어떻든 그게 좀 세계적인 그 어떤 규정이 있어요.
예.
예.
아.
어떤 규격이 있듯이
저작권 만든
예.
예, 네.
창조적인 작업에 관해서.
시색이라는 그 세계 저작권 그걸 이제 일종의 모델하고 저작권 연맹 같은 거죠, 일종의.
예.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 이제 전례에 따라서 여기서 마음대로 이렇게 정할 수는 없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좀 편곡자가 저작권료가 있듯이 가수 좀 있어야 되지
예. 예. 예.
조금
않나.
예.
예. 근데 가수는 이제 실연자 협회라는 게 또 있습니다.
음.
거의 봤죠.
실제 연주한, 예, 그쪽에서 받으시기도 하고 또 가수는 작곡료는
음. 아.
출연료가 있잖아요. 그 출연료를 받아먹을 출연료를 그 노래로 계속 받았잖아요.
출연료가 있으니까 뭐 행사다 뭐 이런 걸, 예, 작곡가는 아무것도 못 받잖아요, 거기에 또.
아.
예, 그러니까 그런 걸로.
출연의 경우는 하나도 이 사람이 아무리 출연해서 돈을 벌고 다닌다 그래도 작곡가가 거기서 뭐 돈을 받을 수는 없는 거니까.
예, 예,
그렇하네요. 그래도 잠깐만.
그리고 나는 아니야, 지금도 지금 그 생각하는 게 제가 음악책을 봐도 보면은 베토벤 모차르트만 남아있지 그 시대에 노래를 잘 불렀던 사람이 남아있지는 않잖아요.
예,
그 시대에 무슨 연주를 했던 사람이 남아있는 것도 아니고
음.
네,
음.
결국은 창조적인 작업을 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네,
결국은 오랜 역사 속에 남을 수 있는 건 창조적인 작업인데 그런 창조적인 작업을 하는 작곡가나 작사가 그래 더 우리가 지원을 해야 된다.
네, 네,
예.
그런 생각은 가져요.
저는 또 이제 어렵고 힘든 가수들도 있으니까 노래 부르고 이렇게 한 곡 부르고 떠난 가수들이 사실 힘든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생각도 조금 했다는 거죠.
네, 마음이 워낙 착하셔서.
예. 아, <laughs> 그렇진 않고요.
예.
예.
근데 이게 또 일반인들은 모르시는 게 이것처럼 좋은 유산이 없어요.
네. 그렇죠.
사후 70년까지 드려요.
예.
사후 70년.
죽은 다음에 70년 동안 죽었는데 왜 나와 진짜?
네, 사후 70년.
죽었는데도 나와.
<laughs> 여보세요.
뭐 노래는 나오는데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국회의원 연금 좀 해보자고 그랬더니 살아서 받는 것도 안 된다 그러는데 뭐 국회의원 연금을.
<laughs> 괜히 이제 화가 나죠.
아니, 아까까진 창조에 대해서 한참 창작 얘기하시더니
아유 아니야,
또
갑자기 이렇게.
70년이나 되니까.
얼마 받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많이 많이 부르고 있는 Happy Birthday to You 있죠.
네.
그것도 아직도 저작료를 받아요.
Happy birthday.
네,
그럼 미국 사람이 한 거예요? 그럼 영국 사람?
미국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이 한 거예요?
예, 그래요.
그거 부르지 말고 우리 거 불러야 되겠다. 그죠?
<laughs>
기왕이면 우리 걸 부르면 우리나라 사람한테 가잖아요.
아니야, 이렇게 집에서 부르는 건 안 내요.
아니, 그런 거 말고 왜, 아니, 왜 그 노래방 같은 데 가면
방송에다 안 하지.
예,
Happy Birthday to you 틀어놓고 막 하잖아요.
그래요?
예.
아, 나 이제 한국 노래 하려고요. 기왕이면.
생일날은 집에서 해요.
노래방 안 가본 지가 수백 년 됐네요.
이게 이성미님한테 좋은 제가 선물을 하나 오늘 한다면은
아니,
예.
제가 원래 이제 4월과 5월을 할 때 김태풍이 이제 파트너라고 했잖아요.
예. 예.
근데 김태풍은 웬일인지 이렇게 작사나 작곡할 생각을 이상하게 안 하고, 저는 사실 4월과 5월 왜 했냐면은 저는 작곡을 하고 싶었어요.
어,
그렇죠.
어, 예,
진짜로. 저는 노래가 좀
아, 그 전에도 노래를 만드셨잖아.
예, 예, 예,
자신이 없었어요. 노래에 사실은. 그러니까 옆 사람이 부르게 하고 나는 화음만 넣어주고.
예,
그래서 제가 직접 부른 노래는 이렇게 화라든가 뭐 이런 몇 곡밖에 안 되고 대부분 파트너가 불렀는데, 나중에 이제 수십 년 지나고 나니까 저는 음악 저작권료를 계속 받는데 이 친구는 하나도 못 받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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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내 걸 줄 수도 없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곡 작사가 5대5 아니에요?
예,
그래서 지금 빨리 이제 작사를 쓰기 시작하세요.
아,
작사.
그리고 네,
내가 작사해서가
예,
작사는 뭐
백순진 이사님한테 드리면은 곡을 붙여주시겠다 이거야?
그럼요. 그리고 작사를 한다는 게 이렇게 딱딱 운이 떨어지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그렇게 너무 압박을 받으실 필요 없이 아, 내가 그냥 이런 생각이야 하고 쓰시면은 그걸 작곡가가 그렇게 다듬습니다.
예, 아, 음률에 맞춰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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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안녕하십니까 이런 걸 노래를 부른다고 그러면, 아, 노래가 딴딴 이렇게 받기 때문에
내 얘기를.
예,
딴딴에 안녕하십니까 이럴 수는 없으니까 안녕 이렇게 하듯이 다듬거든요.
예, 안녕. 아,
아니, 제가 실력을 아니까.
네.
나는 사실은 우리 그저 백순진 이사장님 노래가 뭐 우리가 4월과 5월에 장미나 무슨 화나 무슨 또 바다의 연이나 뭐 이런 것들 말고 딴 노래도 이수미의
사랑의 의지, 두고 온 고향.
사랑의 의지, 그대 나 버린다 해도 뭐 이거부터 또 다른 것도 여러 곡을
네. 네. <laughs> 두고 온 고향도 네.
뭐야
저기 몇 곡 정도 받으세요?
저는 한 120곡 정도 받는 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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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저작권 지금 받는 게요?
네.
얼마
얼마쯤 돼요?
<laughs> 그거는 좀 그렇죠.
비밀 좀 그러니까 그래서 꽤 되겠네요.
<laughs> 아,
뭐
그러면 정한용 씨 계속 이제 뭐 수사 달라고.
그러면,
수사를 하잖아.
<laughs> 그건
아,
아니 그렇게 또
하고.
매월 받으시겠네요?
네, 매월 받아요.
아, 매월 나온대요.
매월 나와요.
예.
야, 좋겠다.
<laughs> 저는 정한용 씨 어떨 때 보면 남의 돈 셀 때 되게 부러워하세요.
<laughs>
아니, 우리 백순진 이사님은 원래 사업가로서도 크게 성공한 분이기 때문에 돈이 원래 많아요.
<laughs> 예, 맞아요. 예.
아유, 별 말씀.
음, 예.
돈이 원래 많은데 거기다 많은데 또 돈이 온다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옆에서 스트레스 받아서 그러죠.
근데 쉘위토크의 시청자분들, 이제 자녀분들도 많고 그러잖아요.
네.
그 자녀분들이 그렇게 작사하시면 참 좋거든요.
그러네요.
책방에 가시면은 그 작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라든가 그런 책들이 있어요.
오, 예.
작사법에 관한 거.
예, 작사법에 유명한 작사가가 만든 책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걸로 해서 뭐 작사를 한다고 해서 거기 100% 매달리는 게 아니니까 얼마나
예. 그렇죠. 편안하게.
좋은 부수입이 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인생을 즐겁게 하실 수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걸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옛날에 써놓은 거 좀 있는데 온통 한만 하네. 예.
예, 특히 여자분들. 예.
예.
이성미 씨 하나 쓰세요. 써놓은 것 중에 하나 갖고 와봐요.
저는 한이 많아갖고요.
그거도 좋아.
그거 좋죠.
그걸 왜 좋으셔?
<laughs> 예.
그래 나 버린다 해도 나 두렵지 않아요. 뭐 이런 거 얼마나 그 가사 좋습니까?
아, 근데 사실 지금은 이렇게 활성화가 돼서 매달 나오지만 옛날에 저작권료가 있었을까 싶어요.
예. 72년, 78년 정도부터 저는 받은 것 같아.
78년, 78년.
예. 그 초기 단계에는 그 시스템 자체가 안 돼가지고,
그리고 됐던 것 같아요.
예.
예, 잘 안 됐었죠.
그래도
78년쯤.
예. 그러니까 옛날에 작곡가들, 뭐 유명한 박시춘 선생님, 박춘석 선생님, 이런 분들이 사실 고생해가지고 저작권 협회를 많이 만드시기도 하셨고, 그때는 그렇게 저작료도 없었으니까 참 아깝죠.
예, 예, 예. 예. 만들고, 예.
그러나 박시춘 선생님 같으신 분은 지금도 많이 받으세요.
그러세요.
유족들이.
네, 쉘 위 토크. 네, 오늘은 우리나라 역사상 최고의 듀엣 4월과 5월의 멤버이자 또 지금 함저협의 이사장인 백순진 가수 회장님을 모시고 얘기
네.
<laughs> 가수.
나누겠습니다.
<laughs>
직함이 워낙 많으시니까 또 회사 가면 회장님이시고.
예. 그렇죠. 예. 또 나오시면 이사장님이시고, 또 그냥 방송국에 오면은 4월과 5월이고.
네, 네. 네.
예. 어느 게 제일 좋으세요?
아이, 4월과 5월이 제일 좋죠. 뭐 노래할 때가 제일 좋아요, 사실은.
노래할 땐 진짜 나이를 잊잖아요.
예.
4월과 5월이 그 처음 몇 살 때 만드신 거예요? 몇 년도에?
70년도에요.
그때 몇 살이셨죠?
예, 근데 70년도에 저는 제가 4월과 5월이란 명칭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네.
네.
이수만 회장 만나니까 자기가 만들었대요.
<laughs> 자기가 4월과 5월을 만들었대요?
예, 그건 동방신기도 이름을 이수만 회장이 졌지 뭐 이러니까 자기는 이 작명에 소질이 있다 이거예요.
예, 예. 오.
장명은 자기가 만든 거다.
예, 예.
예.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 같거든요. 전 제가 만들었는데.
예.
너무 오래돼갖고 헷갈리는군요.
<laughs>
네. 아 근데 처음에 할 때 그럼 4월이냐 5월, 그러면 이름이 4월과 5월이에요?
아, 4월과 5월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들의 노래를 만들자. 예, 그러고 사자가 그 당시에는 지금 많이 이제 그런 부분이 없어졌지만 터브 시대 있잖아요.
맞아요.
엘리베이터에 이제 사자가 없잖아요.
사자도 없었죠.
F로 있잖아요.
F로 써 있고.
그게 이제 어떤 저항적인 거, 고정관념을 깨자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음. 오. 예.
5월은요?
네. 5월은 이제 만물이 소생하고,
근데 4인데 왜 달로 했대요?
음.
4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것도 일종의 고정관념이기도 한데 둘이 하니까 뭐뭇과 뭐뭇 아니면 뭐뭐들, 예, 이런 거에 이제 사로잡히다 보니까 막 찾아보니까 마침 카렌다가 이렇게 걸려 있는데, 예, 4월과 5월 그러니까 부르기도 좀 부드럽고, 또 우리가 이렇게 <laughs> 뭐 갑오 이렇게 숫자가 행운의 숫자 4 더하기 5 하면 그렇고, 또 이게 만물이 소생하고 뭔가 새로 시작한다.
음. 음. 예. 4월과 부르기가 되게 편해요. 예. 붙자. 예. 어. 5월.
시작한.
예, 그렇게 했는데 이름이 그게 어떻든
그래.
좋았어요.
일종의 스토리텔링이 되니까 굉장히, 예, <laughs>
되게 목소리하고 되게 맞는 게 11월과 12월 그러면 왠지 추워 보이잖아요.
아, 길잖아.
그래.
9월과 10월 이러면 좀 그러죠.
이상해.
어색해.
9월과 10월, 9월과 10월 뭐
낙엽 질 것 같고. 7월과 8월 그럼 막 다 벗고 나올 것 같잖아요.
예.
덥더라고.
예.
예, 그러니까 그때도 지금 말씀대로 이렇게 뭐 6월과 7월도
4월과 5월.
맞춰봤겠죠.
해보고 1월과 2월도 해보고 했는데 4월과 5월이 제일 부르기가 발음이 편하더라고요.
예. 예. 1월과 2월 그러니까 민요를 부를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laughs> 근데 김태풍은요, 그 웃기는 얘기가, 재미난 얘기가 이제 4월과 5월로 한 거예요.
<laughs> 예.
자기 깐에는 이름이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집에 외삼촌이 놀러 오셨대요.
예, 예.
김태풍이 원래 그 영창 피아노